쳤습니다. 삼 루, 삼 루, 삼 루수 잡았습니다. 푸른피의 에이스 배영수입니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에 빛나는 배영수 선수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가 마운드에서 위력이 대단했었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헛스윙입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김성래 선수 일발 장타력뿐 아니라 이루수로서의 수비도 잘하는 선수죠.
노볼 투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너무 큰 것만 노리면 안 되죠. 팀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번트를 댔습니다. 일 루수 일 아웃! 아웃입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번트를 댔습니다. 일 루수 일 루수 잡고 재빠르게 일 루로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럼 모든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